레딧 두 줄 괴담. 사람들 말이 인간은 숨이 멈췄을 때 한 번 죽고 누군가에게 마지막으로 이름이 불릴 때 두 번 죽는다고 하잖아. 낡은 아파트에 몇 년 동안 혼자 앉아만 있으니 저게 항상 순서대로 진행되는 건 아닌가 보다 싶네. 최소한 감옥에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연락하도록 전화를 제공해주잖아. 지옥에선 딱 두 문장만 허락해줘. 처음 보는 여자가 내 일곱 살 먹은 딸을 데려가는 걸 보고 난 도와달라고 소리를 질렀어. 간호사가 날 붙잡았을 때 우리 귀여운 제스는 나한테 손을 흔들며 안녕 할머니 라고 외쳤어. 오빠는 항상 내가 자는 방향을 바라보도록 인형들의 얼굴을 전부 돌려놨어. 오빠가 대학교 기숙사에 갔는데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길래 뭔가 잘못됐구나 싶었지. 난 지난 십 년간 내 부인을 데려간 남자를 쫓았고 드디어 그 남자의 정체를 알아냈어. 아동보호기관의 론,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난 항상 침대 밑에 괴물이 있나 확인해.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면 그 자리에 들어가서 조그만 침대 주인이 잠들기만을 기다리지. 아마 내가 역사상 가장 성공한 연쇄살인범일 거라 생각해. 유족들에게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때 가장 희열을 느끼지. 경찰이 날 찾고 있어. 트렁크에서 경찰차 불빛이 보이지만 손발이 단단히 묶여서 내 위치를 알릴 수가 없어. 그 여자는 배수구에 잔뜩 끼어있는 검은 머리카락을 빼려고 힘을 세게 줘서 당겼어. 그러자 배수구 안쪽에서도 머리카락을 세게 당겼지. 우리 아들은 어제 죽은 강아지를 위해 무덤을 만들었어. 한 번만 더 내 말을 안 들으면 다음번엔 동생 무덤을 만들 준비를 해야 할 거야.
지난 일 년간 기생충 한 마리가 내 삶을 갉아먹어왔어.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고들 하지만 요람 근처에만 가면 십칠 년이나 더 견딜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. 괜찮을 거예요. 그쵸, 엄마? 엄마? 네가 혼수 상태에 빠진 지 오 년이나 됐네. 이 글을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의사들 말이 내가 이 컴퓨터에 글을 쓰면 네가 알아들을 수 있을 거라더라고. 정말 보고 싶어. 안녕? 난 옷장 안의 괴물이야. 두려워하지 마. 나 말고 어젯밤에 창밖에서 널 노려보고 있던 걸 걱정하는 게 어때? 사인, 자살. 검시관은 슬픈 웃음을 흘리며 탁자에 펜과 종이를 내려두고 권총을 집어 입안에 넣었지. 우리는 응원하며 소리를 질러댔고 할머니는 고통으로 울부짖었어. 결국 할머니는 백 살 생일 기념 생일빵에서 벗어나지 못했어. 집 뒷문 쪽에서 별을 바라보는데 안에서 내 이름을 부르는 남자친구의 목소리가 들렸어. 난 잠시 서 있다가 안으로 들어갔지. 가슴에 세 발의 총을 쐈는데도 아직 부족한가 봐. 마약 탐지견이 내 사물함 쪽으로 다가섰을 때 난 이마에 난 땀을 훔치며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애썼어. 쟤네는 마약 탐지견이지 시체 탐지견이 아니잖아. 라고 스스로를 안심시켰지. 그니까 큰 종교들의 말이 대부분 다 맞았던 거야. 해석이 끔찍하게 틀렸을 뿐인 거지. 지금 여기가 천국이고 우리가 무지하게 그걸 망가뜨리고는 이 뒤에 뭔가 더 멋진 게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. 부모님 댁 지하실에서 우리 자매의 어린 시절 모습이 담겨있는 오래된 필름이 든 박스를 발견하고는 상당히 놀랐어. 내가 기억하기론 난 늘 외동이었거든.